안녕하세요. 종암중학교 미래연구부 유미란입니다. 중등 기본학력 튜터 운영 사례에 대해서 <laughs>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학교가 처음 이제 작년 2021학년도에 두리쌤이라는 이름으로 교육부 예산으로 이제 기본학력 지원 인력을 고용해서 선생님과 함께 이제 학생들을 지원하는 활동을 진행해 왔는데요. 이렇게 운영하게 됐던 배경으로는 저희 학교가 혁신미래학교를 시작하고 그리고 혁신미래학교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기초부진 학생부터 하나씩 하나씩 좀 지도해 보고자 하는 그런 욕심이 있었어요. 그래서 맞춤형 개별화 수업이다, 뭐 에듀테크 기반 사업이다, 이렇게 거창한 이야기들이 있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학교에서 배움을 만들어가지 못하는 아이들 하나하나를 챙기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이 일을 시작을 했는데, 문제는 그 일이 누군가의 헌신이 너무 많이 필요한 일이었어요. 그래서 어떤 때는 이제 개인의 헌신으로 그 아이들이 잘 챙김을 받고 지도를 받지만 그런 헌신하는 교사가 없을 때는 많이 놓치고 우리가 눈을 감고 그냥 흘려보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게 너무 안타까워서 학교 시스템 안에서 그 아이들을 이렇게 지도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했고, 마침 교육부에서 예산을 지원해서 기초학력 업무를 지원할 수 있는 그런 지원 인력을 고용할 수 있다고 해서 저희 학교가 그 사업에 지원을 하고 이제 두리쌤과 함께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 올해 사업과는 조금 다른 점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저희가 운영했던 사례가 선생님들의 이 올해 다시 하시는 사업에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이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튜터였었는데요. 그때 명칭은 이제 두리쌤이었고요. 두리쌤과 함께 무엇을 할 것인가를 이제 저희 다중지원팀에서 함께 논의를 해 갔습니다. 다중지원팀이 모여서 <laughs> 이제 선생님이 뭘 도와주면 좋겠느냐 이렇게 논의를 한 끝에 우선 부서 업무를 지원해보자. 기초학력 부서 업무가 사실 한 사람 혹은 부장까지 해서 둘이서 맡으면 그나마 좀 그래도 인력이 많은 편이고, 보통 한 분이 모두 진행을 하시는데 그러기에는 그 업무 자체가 너무 이렇게 무겁고 힘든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부서 업무를 조금 그분한테 넘겨보자, 지원을 받아보자 이렇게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2021학년도에는 온라인 수업이 진행되는 상황이라서 온라인 수업에 어려움이 있는 학생들을 지원을 하는데 이 그 두리쌤을 많이 활용을 하고자 했고, 또 협력 강사 선생님을 많이 모셨는데 마침 협력 강사 구하기가 어려운 그런 부분에서 협력 강사 선생님 역할을 조금씩 수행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었고, 그 외에 이제 방과 후 학생 지도는 기본 업무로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방과 후 강사를 모집을 했으나 이제 교과의 역량상 학생 지도가 어려운 교과들, 그런 교과들의 개별 학생 지도, 그리고 학생 상담, 그리고 학부모 상담, 이런 것들을 도와주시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 업무의 틀을 짜봤습니다. 그래서 업무의 틀을 짜는데 이제 다중지원팀 논의를 하는데 좀 시간이 걸렸고, 그리고 업무 담당자가 이 선생님의 이제 스케줄을 쭉 정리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긴 했었습니다. 그래서 했던 내용을 이제 하나씩 살펴보면요. 먼저 부서 업무 지원으로 저희가 제일 먼저 두리쌤한테 부탁드렸던 것이 학생 프로필 작성이었어요. 지금도 많이 그렇게 하고 계시겠지만 기초부진 학생들을 지도하다 보면 그 아이들이 사실 여러 사업에 이렇게 저렇게 다 끌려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주체가 되는 게 아니라 사업이 주체가 돼서 아이들을 지도하는 경향이 학교 안에 되게 자주 일어나는 현상인데, 저희는 이번에 그 작년에 목표로 삼았던 게 학교 사업이 중심이 아니라 학생이 중심이 돼서 아이들에게 이 지원을 이렇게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학생 프로필 작성을 시도를 해봤어요. 그래서 S-BASIC 결과 전 학년에 기초부진 학생의 명단을 정리를 하고 한 명 한 명을 기준으로 프로필을 작성한 후에 그 아이들이 과연 어느 사업에 참여하고 있는지, 그리고 뭐가 미도달인지, 그리고 아이의 상황이 어떤지, 이런 것들을 정리를 해보고자 했고, 이걸 업무 담당자 혼자 하는 건 좀 어려움이 컸어요. 그래서 프로필 작성의 틀을 만들고 그 프로필과 관찰 일지를 두리쌤이 같이 작성할 수 있게 그렇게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아이들의 학생 이름, 학번 이름 먼저 쓰고요. 그 다음에 각각의 상황에 따라서 아이들의 뭐 기초 학력 도달, 미도달 상황, 그리고 나서 향상도 검사 결과, 뭐 그리고 방과 후 수업은 누구와 어떤 수업을 어떻게 듣고 있는지, 상담을 했을 때 학부모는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등등을 이제 두리쌤이 정리를 해 주셨어요. 이 내용을 정리를 해서 전체 교사들이 함께 나누는 과정을 진행을 했는데 그때 두리쌤이 많은 도움을 주셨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두리쌤이 방과 후 지도를 관리를 해주셨어요. 이것도 업무 담당자의 일인데 교과별로 그 기초학력 부진 학생들의 명단이 있고 그 아이들을 지도해 주실 선생님들이 있는데 그 선생님들이 수업을 진행하는 과정도 구글 스프레드시트로 전체적으로 다 공유를 했고요. 공유하는 과정에서 몇 시에 어느 장소에서 어떻게 수업을 한다. 이게 이제 두리쌤이 알고 계시면 그 장소에 필요한 간식이나 교재나 이런 어떤 지원 사항들을 전달해 주시는 역할을 했고, 또 그게 다 정리되어서 어느 정도 이제 그 강의가 진행이 되고 나면 그 결과를 수합해서 이제 그 강사비를 청구하는 등 행정적인 업무도 두리쌤이 지원을 해주셨어요. 근데 처음 고용되신 두리쌤이 이 모든 걸 다 하기는 어려우실 수 있거든요. 근데 그걸 할 수 있게 한 게 사실 구글 스프레드시트였다고 저희는 생각하고, 그러니까 저희 학교에서 이 공유문서 시스템을 잘 이용하는 것이 업무를 경감시키는 데 되게 많이 도움이 됐고, 그리고 저희가 틀을 짜놓고 두리쌤한테 드리면 특정한 어떤 그런 행정적인 기술이 없으셔도 여기 나오는 내용들을 차근차근 시트를 넘겨가면서 보시면 정리하기가 쉬웠기 때문에 금세금세 일이 진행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방과 후 학생 지도를 할 때, 관리를 할 때 이제 업무 담당자가 모두 다 안고 가려고 하지 마시고 담당 그 지원 인력에게 이렇게 틀을 짜신 후 넘겨주시면 훨씬 더 일을 수월하게 진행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분이 이제 가장 어렵게 <laughs> 그리고 두리쌤이 제일 열심히 하셨던 일이 진단평가를 보고 그 아이들이 1차, 2차, 3차 향상도 검사를 진행하는 과정이었어요. 이게 업무 담당자랑 그다음에 교과 교사가 이걸 진행하는 게 사실 물리적으로 너무 어려움이 많거든요. 아이들한테 하나하나 불러서 시험을 다시 보게 하는 과정도 너무 어렵고, 그 결과를 또 정리하는 것도 너무 어렵고, 통과되지 않은 아이들에게 그 미도달 학생이 다시 공부할 뭔가 그 교재를 전달하는 것도 이제 만약에 그 업무 담당자하고 그다음에 뭐 그 교과 담당 국어, 뭐 영어, 수학 선생님이 하시자면 그 일이 너무 커요. 작년에는 그래도 두리쌤이 도와주셔서 많이 편하게 진행했지만 그 전에는 진짜 힘들게 진행되거나 아니면 향상도 검사를 거의 포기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번에는 두리 선생님이 그 해당 학생들의 명단을 쭉 정리하시고 그 아이들이 1차 때 통과를 못하고 나면 이제 명단 정리하시고 그 아이에게 맞는 늘품이 교재를 그 보정 사이트에서 출력을 하셔서 이걸 다시 교재로 다 만들어서 그 아이들한테 하나하나 몰래 몰래 전달해 주셨어요. 너무 또 공개적으로 전달하면 아이들의 <laughs> 마음의 상처를 받아서 그걸 이렇게 전달하는 그런 업무를 도와주셨는데, 그 선생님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는 3차 향상도 검사까지 다 진행을 할 수 있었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도달, 미도달을 다 확인할 수 있었는데, 그렇게 노력을 하셔도 사실 그 도달에 이르는 학생이 생각보다 <laughs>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아이들한테 그렇게 접근이라도, 그러니까 그렇게 지원의 절차라도 거칠 수 있었던 거는 두리쌤이 계셨기 때문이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이것도 역시나 스프레드시트를 활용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정리한 내용을 저희만 보는 게 아니라, 부서에서만 보는 게 아니라 전체 선생님들도 언제든지 들어가셔서 볼 수 있게 공유 문서 시스템을 활용했었습니다. 그리고 또 작년에 저희가 했던 것 중에 중요한 사업이 AI 그 학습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아이들한테 이제 학습을 시킬 수 있었으면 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AI 체리파 튜터라는 것을 구입을 했고, 그래서 이걸 가지고 아이들이 이제 수학을 핸드폰으로 이제 보고 풀고 뭐 이렇게 하면 거기서 이제 그 어플을 통해서 피드백을 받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이게 수학 교과 선생님이 하나씩 연결을 해서 뭐 아이하고 이제 그 다음에 프로그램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고 얘가 지금 며칠까지 풀었고 이런 걸 하나하나 정리하는 건 너무 어렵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그때 딱 10명 아이들을 세팅을 했고, 그 10명 아이들을 두리쌤이 이제 아이들이 일주일치 수업을 잘 따라갔는지, 그래서 어떻게 피드백을 받았는지, 그리고 또 밀린 게 있으면 그 밀린 거를 언제까지 어떻게 진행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피드백하면서 진행을 하셨어요. 그 AI 프로그램이 기초학력 아이들한테는 사실 이제 적용하기 좀 어려운 지점이 많은데, 이게 프로그램은 좋지만 아이들의 어떤 동기부여 그리고 학습 습관 이런 것들은 옆에 붙어서 케어해주는 선생님, 사람이 없으면 이루어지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일반 교사들이 수업도 하고 또 업무도 하면서 이것까지 다 체크하는 건 어려움이 많은데, 두리 선생님은 어쨌든 전담 인력이었으니까 그분이 이제 아이들 조금씩 조금씩 관리해 주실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업체에 연락하는 거, 뭐 내용 정리하는 거, 학생 명단 세팅하는 거, 이런 내용들이 이제 그 지원 인력이 해주실 수 있는 일이었고, 이제 그렇게 진행을 저희는 했었습니다.
그리고 또 기본학력 책임지도 제 부서 업무 중에 학교 밖으로 아이들을 연결하는 이런 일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선생님들 학교에서도 서울학습도움센터라던가 이제 작년에는 KT 랜선 야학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데, 이런 프로그램에 아이들을 지원하게 하고 그래서 뭐 추천서를 쓰고 뭐 이런 행정 업무를 하는 거는 담임 선생님과 업무 담당자가 했지만 그 이후에 이제 그 기관에서 학교로 이제 사람이 와서, 그러니까 그 상담사가 와서 아이하고 상담을 하고 그 아이들이 뭐 어느 교실에서 몇 시에 어떻게 이렇게 일정을 잡아서 진행하는 그 과정은 두리쌤이 많이 도와주셨어요. 그래서 그 두리쌤 선생님과 그다음에 지원센터의 이제 그 상담 선생님이 이제 아이가 안 온다 뭐 이러면 두리쌤이 불러주고, 그다음에 상담 선생님하고 자리가 뭐 바뀐다, 뭐 학교 안에 어느 장소가 이용이 불가능해서 다른 장소로 이동을 한다, 뭐 이럴 때 이제 두리 선생님이 많이 도와주셨고요. 뭐 이제 그 국민대로 저희가 난독증 학생을 보낸 적이 있었는데 그 난독증 학생이 이 프로그램에 잘 참여하고 있는지, 그리고 참여하고 난 다음에 그 이후에 이제 연계되어서 학교에서 지도해 줄 사항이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중간에서 이제 연락하고 이렇게 하는 일들을 두리쌤이 많이 도와주셨고 중간중간 상담 진행해 주셨고 이렇게 업무를 도와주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아이들이 학습만 하니까 너무 힘들었고 이 아이들의 학습만으로는 이제 개선이 안 되니까 습관을 개선할 수 있는 어떤 챌린지를 진행했는데, 요 학습 습관 챌린지 진행은 거의 처음부터 끝까지 두리쌤이 많이 기획하시고 진행을 하셨어요. 그래서 아이들하고 이제 어떻게 그 챌린지를, 미션을 수행하고 중간에 미션 수행한 것을 두리쌤 선생님한테 인증을 받고 인증한 결과 이제 그 도장이 다 모이면 그 뒤에 어떤 보상을 하고 이런 내용들을 두리쌤이 기획하시고 진행하셔서 아이들하고 이렇게 프로그램을 운영해 주셨고요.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이렇게 보상을 받을 만한 상황이 됐을 때, 그리고 그 향상도 검사를 하고 그 향상도 검사를 도달했을 때 혹은 참여했을 때 이 아이들한테 그 뭐 도장판 같은 걸 받아서 어느 정도 지점이 되면 이 아이들이 one-day class 같은 것을 진행을 하셔서 거기서 아이들이 이제 이 학습에 참여하는 것의 의의와 재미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게 진행을 해주셨는데, 여기 지금 진행한 one-day class는 뭐 꽃바구니 만들기 같은 것도 있었고 원예 기르는 것도 있었고 뭐 노래방, 저희 중간에 있는 거는 아이들이 노래방 그 프로그램을 진행해서 그 뭐죠? 꿈바위 쉼터라고 하는데 저희는 그 아이들 휴식 복지 공간에서 노래 부를 수 있게 진행해 주신 거고요. 저기 보이시는 분이, 여기 앉아 계시는 분이 저희 두리 선생님이셨어요. 그래서 이 두리 선생님이 아이들하고 내포를 형성할 수 있게 그렇게 진행을 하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두리쌤이 단순히 저희 부서 업무만 지원을 해주신 게 아니라 다른 부서의 각종 업무들도 조금씩 지원해 주실 수 있었어요. 저희 학교에서 마지막 크리스마스 행사처럼 학부모님들이 아이들이 코로나 상황에서도 너무 열심히 학교를 다닌 것에 대해 응원하고 싶으신 마음이 있으셨어요. 그래서 학부모님들이 아이들에게 크리스마스 선물을 전달하고 싶다고 하셨는데 그걸 학부모회 담당 부서와 그 다음에 교육복지 담당 부서와 그리고 두리 선생님, 저희 기초학력 담당하시는 지원 선생님 이렇게 같이 모여서 아이들의 선물 포장은 학부모님이 하시고, 그리고 그때는 코로나 상황이 진행 중이라서 아이들 교실에 학부모님들이 다 방문을 하실 수가 없어서 저희 교장, 교감 선생님이 같이 방문을 해주셨어요. 근데 그 21개의 교실을 다 가실 수 없어서 두리 선생님도 가시고 교장 선생님도 <laughs> 가시고 교감 선생님도 가시고, 그래서 이 아이들한테 이렇게 선물을 나눠줬는데 이건 특정 어떤 목표가 있는 선물이 아니었어요. 그냥 기적처럼 재미처럼 행운처럼 오는 그런 선물로 전달되기를 학부모님들이 바라셔서 그날 운이 좋은 학생들이 이제 선물처럼 짜잔하고 그 선물을 받는 행사였는데, 그때 이제 두리 선생님이 많이 도와주셔서 이 일이 잘 진행될 수 있었어요. 그리고 뭐 이거 말고도 두리 선생님이 이것저것 학교 행사를 지원해 주시는 것들을 많이 하셨는데, 그 실무사님들은 이미 정해져 있는 본인들의 업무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지원하기 어려운 것들, 그런 것들에 이제 지원을 요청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되게 즐겁게 했었고, 이 행사 때 두리 선생님이 큰 활약을 <laughs> 해주셔서 이제 학생들도 기뻤고 그 다음에 선생님들도 학부모님들도 기뻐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제 부서 지원 업무는 요 정도로 마무리 짓고요. 이거 말고 이제 교실 수업을 지원할 수 있도록 두리쌤을 처음 이제 업무, 두리쌤의 그 부서 업무를 제외한 나머지 시간들을 스케줄표로 만들어서 구글 스프레드로 전체 선생님들한테 공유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고정적으로 두리쌤이 업무하시는 시간은 스케줄표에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요. 그 외에 두리 선생님이 비는 시간들이 있어요. 보통 오전에 아이들 수업 중에는 그 두리 선생님의 업무가 딱히 없기 때문에 이제 여유로운 시간들이 있으니까 그때 교실에서 이루어지는 각종 수업 이제 그 도움사항, 요청사항이 있으면 구글 스프레드에 요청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영어과에서 그 수행평가를 봐야 되는데 이때 선생님이 한 분만 들어가서 이 감독을 하는데 문제가 있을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영어과의 수행평가에 두리 선생님이 오셔서 수행평가 뒤에 이렇게 같이 감독해 주세요. 그래서 요청하시면 두리 선생님 가셔서 그 수행평가 기간 동안에 학생, 그러니까 그 시감을 같이 해주셨고요. 또 수행평가를 진행해야 되는데 그 수행평가 진도가 특정 늦은 학생이 있어요. 그리고 피드백을 선생님이 해주셨는데 해주신 걸 하나하나 이제 챙겨볼 수 없는 아이들이 있으면 이제 그 아이들을 두리 선생님한테 이 아이를 점심시간에 이렇게 이렇게 도와주세요. 혹은 이 아이의 수업에 어느 지점에 와서 이렇게 도와주세요. 이렇게 요청을 하시면 이제 두리 선생님이 그 업무 시간 외에 남는 스케줄에서는 가서 도와주실 수 있었어요. 그래서 뭐 그 저희 자습을 도와주세요. 뭐를 도와주세요. 이렇게 요청을 하면 그 요청을 들어주셨어요. 매달 스케줄표를 작성을 했고요. 여기 보시면 6월 스케줄표라고 되어 있는데 6월부터 이제 매달 스케줄표를 이제 주별로 정리를 해서 선생님들의 요청에 맞게 교실 수업에 가서 지원하실 수 있게 했습니다. 이것도 이제 공유 문서를 잘 활용해서 편안하게 진행할 수 있었고 어려움 없이 선생님들이 도움을 요청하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이제 온라인 수업하고 교과 수업이 이렇게 막 진행이 돼 있어서 온라인 수업에 너무 어려움이 많다 하는 학생들은 도서실로 보냈고 그 도서실에 온 아이들을 이렇게 두리 선생님이 옆에서 이제 태블릿이랑 뭐 노트북이랑 이렇게 지원하면서 아이들을 지원할 수 있었습니다. 또 수행평가를 못 본 학생들, 뭐 중간에 코로나 뭐 이런 걸로 인해서 수업에 그 진도 부진이 있는 학생들은 따로 지원을 요청하시면 두리 선생님이 도와주실 수 있었습니다. 이거 말고도 이제 방과 후 학생 지도 및 상담 프로그램 등을 많이 진행을 하셨어요. 그래서 난독증에 어려움이 있는 학생이 이제 난독증 프로그램을 다 이수하고 학교에 와서 학교에서 이제 읽기 자료를 같이 보고 그래야 되는데 그런 과정을 두리 선생님이 같이 지원해 주셨고, 뭐 학생 상담하시고 프로필 작성할 때 학부모 상담하시고 이런 내용들도 쭉 같이 진행을 하셨습니다.
근데 이런 학생 지도와 관련된 자세한 사항은 그 뒤에 이루어질 정우덕 선생님 연수에 많이 나올 것 같으니까 저는 이런 내용들이 가능하다, 이 정도를 소개해드리고 마무리 짓고자 합니다. 저는 기초학력 부진 학생들 지도 업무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그런 특정 선생님의 희생이나 헌신이 아니라 학교에서 만들어 놓은 이런 촘촘한 시스템을 통해서 그 아이들에게 꾸준히 지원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 시스템을 만드는 과정에서는 결국 인력이 많이 필요한데 학교 안에 정해진 인원과 그다음에 우리의 이제 여력만 가지고는 할 수 없는 지점이 되게 많은데, 이런 지원 인력이 이제 지원이 되고 그리고 그 지원 인력에게 적절한 업무를 할 수 있도록 틀을 잘 짜놓는다면 기초학력 담당 업무자가 혼자 너무 힘들지 않고도 일을 잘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 선생님들의 학교에서도 어려움 없이 그리고 지원 인력의 도움을 받아서 선생님들이 조금이라도 편하게 이 업무를 진행해 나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저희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